경선 과정에서 우여곡절을 겪었던 김진태 전 의원이 국민의힘 강원도지사 후보로 확정됐습니다. 이로써 더불어민주당 강원지사 후보로 전략 공천을 받은 이광재 의원과의 맞대결이 성사된 건데요. 여야 후보가 확정되면서 앞으로 본격적인 선거전이 펼쳐질 전망입니다. 원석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민의힘 강원도지사 공천장은 결국 김진태 전 의원에게 돌아갔습니다. 국민의힘 공천관리위원회는 오늘 국회에서 강원지사 후보 경선 결과를 발표하고 김진태 전 의원을 본선 주자로 확정했습니다.
국민의힘 강원도지사 최종 후보자로 김진태 후보가 결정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이번 경선에서 과반의 득표율을 거둔 김 전 의원은 정치신인 가산점을 받은 황상무 전 케이비에스 앵커를 십이 퍼센트포인트 차이로 따돌렸습니다. 황 전 앵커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경선 결과를 겸허히 수용한다고 밝혔습니다. 과거 오일팔 폄훼 발언 등으로 컷오프됐다 기사회생한 김 전 의원은 기자회견을 열고 자신의 본선 경쟁력을 자신했습니다.
저는 군대를 갔다 왔고요. 또 전과가 없습니다. 네, 나머지는 차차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 춘천엔 한국은행 본점을, 원주엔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을 유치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동해안 공약은 조만간 영동 지역을 방문해 직접 발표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김 전 의원이 앞서 민주당 강원지사 후보로 전략공천된 이광재 의원과 맞붙게 되면서 육 일 지선의 최대 승부처인 도지사 선거의 대진표가 비로소 완성된 겁니다. 강원도정 십이 년을 이끈 민주당의 수성이냐, 국민의힘의 강원도백 탈환이냐를 두고 한 달여간 피 튀기는 선거전이 펼쳐질 전망입니다. G1 News 원석진입니다.